안녕하세요, 혼다 대구 딜러입니다. <laughs> 지금 7시 17분, 저는 마감했어요. 오늘 하루 마감하고 제가 방송 킨 이유는 다른 게 없겠죠. 역시나 또 신차가 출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기다리고 계셨던 차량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한편으로는 관심을 많이 가졌던 차량이긴 한데 생각보다는 또 인기가 없었다라고 봐야 되나? 그렇긴 한데 지금은 또 많이 관심을 가져주는 차량이 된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량은 트리플 R입니다. 이번에 새로 30주년 기념 모델이 이번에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화이트, 흔히 백장미라는, 백장미? 장미가 아니죠. 어찌됐든 출시가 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SP 30주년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흰색 컬러에 원래 예전에 처음 CBR이 출시가 됐을 때의 컬러로 오마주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기본 세팅은, 기본 차량 스펙은 거의 동일하긴 한데 흡기 쪽이랑 대기어 세팅이 40T에서 43T로 3T 정도가 높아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초기에 약간 부족했던 토크 값을 조금 더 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우리가 간판 불 안 들어오던데.
시간 되면 들어와요. <laughs> 라이브 방송 중. <laughs>
지금
딴지 끄는 사람 두 명 있어요, 여기. 아, 요 차량은 노멀 차량입니다. 노멀도 들어왔습니다.
해 떠주는데 간판 불 안 들어왔네.
7시 조금 넘어서 불 들어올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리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불을 켜고 보여줘야지.
아, 요게 느낌이 더 좋아. 그리고 대기어가 3T 정도 커졌다라는 게 확실히 조금 저속 토크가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건 SP 버전이라서 quick shift 기본 장착돼 있고 올린즈 전자식 쇼바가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에디션이 730번,
뭐가?
그리고 요거는 30주년 기념 스티커라고 보시면 되세요.
당연하지, 미친년.
예, 이렇게
지금 달라진 거.
달라진 거 지금 또 체크를 해주시는데 여기 스텝 색깔이 그냥 바뀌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 블러가 약간 무광톤이었는데 약간 유광의 느낌으로 코팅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좀 바뀐 느낌이 있고, 예, 스티커 색깔이 보면 굉장히 오렌지 쇼바 좋죠. 뭐 얘기할 필요가 없는 지금 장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차량이 한국에 지금 공급되는 수량이 15대가 한정인 걸로 지금 내부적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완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완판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SP 모델 블랙이랑 레드, 그리고 노멀 뭐 레드 색상은 정상적으로 계속 공급이 될 겁니다. 아, 저도 가지고 싶긴 한데 지금 대기하고 계시는 고객님이 너무 많으셔서 일단 뭐 방법이 없네요. <laughs> 자, 이렇게 보면 빨간 로고에 흰색 SP가 딱 붙어 있는, 자, 한번 쭉 둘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색상이 그림으로 사진으로만 보면 조금은 너무 장난감 같다는 느낌이 있으실 수도 있긴 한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이쁩니다. 아, 그리고 또 포인트가 되게 좋은 게 리어 시트 색상이 블루예요. 네, 지금 네.
머플러도 레이저 각인 30주년으로 되나요?
아, 그리고 이것도 몰랐었는데 이게 머플러도 30주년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 차량은 스페셜하고 리미티드 <laughs> 에디션이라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15대가 15대 이상 좀 들어왔으면 좋겠지만은 확인 결과 15대 정도밖에 국내에 수입이 되지 않는 차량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차가 외부에 나간다라면은 굉장히 프리미엄 아닌 프리미엄이 붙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노멀 차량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1년식하고 차이는 여기가 이제 흰색으로 바뀐 부분이 있고요. 나머지는 거의 그 기계적 스펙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기어가 얘도 똑같이 3T가 더 커졌고, 머플러는 30주년하고는 틀리죠. 레이저 각인이 틀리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 타이어는 슈퍼코르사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컬러가.
예, 이것도 컬러가 바뀌었고 이쁩니다. 뭐 얘기할 필요가 없죠. 예. 자, 대구 딜러는 일단 스페셜 컬러가 두 대가 일단 들어왔습니다.
스티커도 예, 예쁘고 많이 보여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예, 시동 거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면 가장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지금 현재로는 그게 새 차라서 고객님한테 인도가 돼야 될 차량이라서 그러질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순정하고 SP 버전하고 쇼바가 올린즈랑 쇼와의 차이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이 스트로크가 조금 더 올린즈 쪽이 깁니다. 그러면서 아무래도 노면 추종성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HIC CBR1000RR SP 30주년 special edition, 뭐 30주년 기념 limited edition을 대구딜러에서 라이브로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관심 가는 차량들이 있으면, 아니면 제가 관심을 가지는 차량, 뭐 이렇게 몽키, 이상하게 <laughs> 생긴 몽키, 이런 차량들 있으면은 자주자주 또 라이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혼다 대구딜러였습니다.